속보, 독일 언론 KF-21 충격 발표. KF-21 50대 단독 계약 진행 깜짝 독일 발표에 유럽 초토화. 우리 공군의 차세대 주력 전투기인 KF-21의 미사일을 공급하는 독일 방산업체가 북한 해커 조직의 공격을 받은 걸로 확인됐습니다. 북한의 해커는 KF-21의 무장과 항공 전자장비 등 기밀을 노린 것으로 보이는데 우리 정부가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독일 유력 매체 ZDF와 슈피겔 등은 독일 방산업체 딜 디펜스가 북한 해커의 공격을 받았다고 지난달 27일 보도했습니다. 북한 정찰총국 소속 해커 부대 김숙희가 미국 유명 방산업체 명의로 일자리를 제공한다는 미끼 메일을 딜 디펜스 직원들에게 보내는 방식이었습니다. 이 메일에 첨부된 PDF 파일을 클릭하면 악성 코드가 설치돼 정보가 빠져나가도록 설정된 겁니다. 독일 딜 디펜스의 주력 상품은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아이리스트입니다. 올해 양산이 시작된 KF-21과 말레이시아 수출형 경공격기 F-50의 아이리스트가 장착됩니다. 독일 매체들은 지난 5월 KF-21은 아이리스트 시험 발사에 성공했고 이때부터 김숙희의 딜 디펜스 공격이 시작된 점에 주목했습니다. 북한의 딜 디펜스 해킹 공격으로 KF-21과 F-50의 공대공 미사일 정보가 북한 손에 통째로 넘어갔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최악의 경우 전투기와 미사일 체계 통합 과정에서 딜 디펜스에 제공된 KF-21과 F-50의 초핵심 기밀들이 유출됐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우리 정부는 이번 북한의 해킹 시도는 KF-21 기밀 정보를 획득하기 위한 시도로 보고 진상조사에 착수했습니다. 방사청과 방첩사, 국가정보원 등 관계기관들은 다음 주 중 합동회의를 열어 관련 대책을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오늘 4일 SBS 8뉴스에서 전해드립니다. 44. 한국 자체 핵무장, 한반도 평화, 압도적 재래식 군사력 건설이 해법. 앞에서 써내려온 7회분의 연재 글 속에서 한국의 자체 핵무장은 여러 면에서 제한됨을 확인했다. 그래서 긴 호흡으로 새로운 접근 전략을 모색해보자고 제안한 바 있다. 전쟁 없는 한반도 평화. 압도적 재래식 군사력이 해법이다. 세 가지 질문 그리고 그 답을 도출해보고자 한다.
1. 왜 압도적 재래식 군사력이 해법인가? 2. 우리는 재래식 군사력 면에서 북한을 지금 압도하고 있는가? 3. 완벽하게 압도적인 군사력을 만들기 위해 무엇이 더 필요한가? 45회 기고문의 계속 연재. 1. 왜 압도적 재래식 군사력이 한반도 평화의 해법인가? 자체 핵무장을 강력히 주장해온 조선일보가 윤 대통령 체코 방문 시 한국은 핵무장을 진지하게 고려하나 라는 기자의 질문에 북한 핵 위협에 대한 해법은 자체 국방력 강화 플러스 한미 확장 억제 실행력 강화가 최선의 방책이라는 답변에 실망하여 쓴 대통령 비판 사설 글이다. 윤 대통령의 발언이 고도의 분석과 고민을 통해 나온 것인지 아니면 의지의 표현인지는 모른다. 그러나 국방력 강화의 중요성을 북핵 해법의 선두에 세운 것에 대해서는 내 개인적으로는 높이 평가하고 동의한다. 한반도 전장 환경은 확실하게 다른 나라 전쟁 사례와 매우 차별화된 특수성이 존재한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우크라이나 영토는 한국의 6배. 군사력 순위, 러시아 세계 2위. 플러스 핵과 미사일 로 무장 우크라이나 15위. 플러스 지상군 위주의 군대. 이스라엘 헤즈볼라 전투. 정식 국가와 국가가 아닌 무장단체와의 싸움. 이스라엘은 핵 플러스 강력한 공군력 F-35 50대 상 플러스 첨단 드론 플러스 아이언돔 등 주변 저항의 세력과는 비교 불가한 군사력을 보유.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시작됐고 계속 그렇게 진행 중에 있다. 러시아와 이스라엘은 일방적으로 우세한 입장이다. 특히 그들은 영토 밖 전쟁을 하고 있으며 본토 피해는 거의 없다. 최근 들어 양상이 약간 변화. 이스라엘이나 러시아의 보통 국민들은 특히 모스크바나 예루살렘에서는 전쟁의 아픔을 직접적으로 그렇게 크게 느끼지 않아도 된다. 1. 한국과 북한은 70여 년간 전쟁을 준비해왔고 50만과 130만이라는 엄청난 정규군이 휴전선을 사이에 두고 대치하고 있다. 2. 남북은 강력한 군사력을 대등하게 보유하고 있다. 군사력 순위, 한국 6위, 8위 북한 25위 30위.
별표 북한은 핵 플러스 강력한 미사일 전력을 보유한 국은 강력한 공군력 플러스 공격용, and 요격, 미사일 등 재래식 전력 월등. 3. 한반도는 남북 1100km 플러스 동서 300km로 매우 짧고 좁은 전장이다. 휴전선 좌우상 방향 화살표 서울 50에서 60km, 평양 150에서 200km, 남한 인구 5200만 명, 북한 2600만 명, 특히 서울 900만 명, 평양 260만 명 거주. 한반도 전쟁 발발 시 남과 북 모든 도시와 마을은 단거리 사거리 및 드론 작전 반경 내에 위치한다. 최근 우크라이나에서 1000km 드론 사용. 따라서 전 국토는 동시 전장, 전투, 지대와 플러스 전후방 개념은 없을 것이다. 도시 중심의 인구과다, 밀집 플러스 고강도 무기 위력 고려 시 엄청난 인명과 재산 피해는 불을 보듯 뻔하다. 아마도 세계 전쟁사에서 유례를 찾기 힘든 최악의 피해 사례를 쓰게 될 것이다. 21세기 한반도 전쟁, 남북 모두 지옥문으로 들어가는 길이다. 한민족 전체는 2차 세계대전이 끝난 1950년대 전후 패전 플러스 패배의 시대로 돌아갈 수 있다. 상상 초월의 초밀집 도시의 허망한 파괴 플러스 대량 인명피해는 남북 모두를 파멸의 길, 결국 공멸 공멸할 것이다. 북한이 핵무기로 서울을 타격하는 것이나 남한이 현무 미사일 플러스 모앱으로 평양을 집중 타격하는 것이나 똑같이 도시는 초토화될 것이다. MOAB, Massive Ordnance Air Blast. 엄청난 폭발력의 공중폭발 물체. 11톤의 텐트. 서울이 북한 핵을 두려워하듯 평양도 거대한 재래식 전력의 피해를 두려워할 수밖에 없다. 한반도에서 전쟁은 절대 일어나선 안 된다. 무조건 전쟁을 막아야 하는데 핵을 가진 김정은이 문제다. 김정은이 가질 수 있는 전쟁의 유혹을 막기 위해선 강력한 재래식 억제력을 확보하는 것이 절대 중요하다. 압도적 대북 우위의 전력 확보만이 김정은에게 전쟁을 해서는 안 된다는 시그널을 보낼 수 있다. 그래도 전쟁이 일어난다면 최소의 피해로 전쟁을 조기 종결시킬 수 있는 전쟁 계획을 준비해야 한다.
2. 우리는 재래식 군사력 면에서 북한을 정말 압도하고 있나? 우린 핵을 빼고 재래식 전력 면에서 북한을 압도하고 있다. 이것은 팩트다. 몇 가지 예시를 들고자 한다. 1. 군사력 건설은 재원 즉 돈의 싸움이다. 이 싸움에서 우린 압도적 우위에 있다. 앞으로 더욱 갭값은 커질 것이다. 북한 리더십, 수령 플러스 조선노동당, 은 남한과의 경쟁에서 재래식 군사력 절대 열세 플러스 더 이상의 경쟁은 무의미 하다고 판단하고 2016년 조선노동당 7차 대회에서 두 개의 중요한 결정을 내린다. 핵은 남북한 관계를 주도할 수 있는 게임 체인저이자 생존 전략이다. 이를 중점 발전시켜야 한다. 선택적 군사력 강화 정책을 채택한다. 이는 재래식 전력면에서 남한과의 경쟁은 불가함을 인정하고 북핵 및 미사일 개발에 집중적인 우선 투자 플러스 재래식 전력면에선 선택적 투자를 하겠다는 뜻이다. 돈 없는 북한이 선택할 수밖에 없는 옵션이지만 매우 절묘하고도 영악한 행보였다고 평가할 수 있다. 1970년대 중반 이후 남북의 경제력 격차는 커지기 시작했고 이에 따라 자연스럽게 국방비 역전 현상이 심화되기 시작했다. 1980년대 북한 경제정책의 실패, 1990년대 고난의 행군, 200만 명 아사 추정, 2000년대 들어 핵개발 및 미사일 실험으로 국제 제재가 전방위적으로 작동됐다. 결국 40여 년 이상 지속된 북한 경제의 추락과 축소는 남북 간 경제력 규모의 엄청난 격차를 가져왔고 이는 군사력 격차로 이어졌다. 아래의 몇 개 데이터가 이를 잘 보여주고 있다. 1976년부터 국방비 규모가 역전되기 시작. 2010년에 32배 차이 발생. 2010년 기준 남한 255억 7천만 달러, 북한의 8억 1천만 달러 32배, 남북한 경제 규모 100배 이상 격차 발생. 남한 GDP 1조 823억 달러, 한화 2166조 8천억 원 191개국 중 10위, 북한 GDP 163억 달러, 한화 35조 8,900억 원 125위. 국민소득 북한 142만원 vs 4,048만원, 35,195달러, 격차 28.4배. 1963년 한국 1인당 국민소득 149만원, 북한은 한국의 60년대 수준.